자, 그러면 고릴라. 고릴라가. 아, 위치가 잘못됐다. 고릴라. 오, 고릴라 얼굴이 나왔다. 고릴라. 자, 과연 여기에서 갑니까? 슛! 양풍. 아, 네네네. 지금, 지금 닦을, 닦을. 자, 갑니다. 으아! 우와! 차크라가! 고릴라! 갈가리 칼. 아, 또, 아, 돌면 망했다. 이게 도네, 잘 도네. 내 머리가 돌겠다. 돌았어. 삼 회.
네.
어? 신정이 도는 거야?
오빠가 자꾸 돌라고.
오빠가 왜 돌라고 해, 자꾸. 알았어. 아, 아, 아. 아, 아 이거 그냥, 그냥 뜯으면 되지. 어, 달려있어. 이거다, 이거. 후이, 후이. 땅에 안 돼, 이게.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집에 가서 이렇게 하고 놀아. 선물로 줄게. 자, 이게 딱.
네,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고릴라 귀엽지?
내 고릴라.
고릴라.
어.
어, 바나나도 있네? 어, 오, 오. 바나나 입에 들어가노. 와, 똑똑하네. 영재다, 영재. 어떻게 지금 바나나 들어간 걸 알지?
인형, 인형한테 뽀뽀.
바나나. 자, 삼성 원원 단장.